안녕하세요, 최피디입니다. 오늘 2021년 7월 14일 수요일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관심 종목 리뷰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들어가기 전에 먼저 네이버에서 카페를 클릭합니다. 클릭하셔서 이곳에 주식공장을 입력합니다. 입력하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클릭합니다. 카페 가입하기 누르시면 끝. 가입하실 때는 성의 있게 작성해 주셔야 가입 승인이 됩니다. 저희 주식공장은 추천주를 드리거나 리딩을 하지 않습니다. 회원 한 분 한 분이 모두 주인공이 돼서 정보를 공유하고 소통하는 아주 순수한 카페입니다. 들어오셔서 같이 즐겁고 재미있게 주식 매매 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 종목은 한국정보통신입니다. 오늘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그렇지만 지금 자리 나빠 보이지 않고요. 거래량도 더 줄어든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날 대비 20% 정도 나와 있고요. 충분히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되는 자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에스에이티는 이날이었나요? 이날이었나? 어제 이제 제가 헷갈리는데요. 오늘 좋은 흐름 보여줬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나오진 않았고요. 혹시라도 들고 계신 분이 있다면 계속 홀딩 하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잘 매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키네마스터는 오늘쯤 하락을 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좀 더 관망을 하다가 자리가 오면 매수를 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키다리스튜디오 좋았고요. 키이스트도 문제 없습니다. KR모터스도 문제 없고요. SBI핀테크솔류션즈, 네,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지만 저는 요 라인 잘 지켜준다면 크게 문제될 게 없어 보입니다. 일지테크도 오늘 한번 쏘고 왔습니다. 9.47%까지 쏘는 모습이었습니다. 윙입푸드는 좀 긴 호흡으로 보자라고 했는데요. 오늘 음봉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알루코도 문제없고요. 상보도 문제없습니다. 누리플랜 문제없고요. NPC가 오늘 거래량 대량으로 동반되면서 상한가까지 갔다가 왔습니다. NPC 같은 경우는 제가 이때였나요? 이때 소개해드렸던 것 같은데요. 대륙제관도 나쁘지 않고요. 한일네트웍스 문제 없습니다. 케이엘넷도 이제 내일 좀 봐야겠죠. 요 라인. 그리고 빠진다 하더라도 요 라인까지는 좀 열어두고 볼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씨엠에스에듀도 문제될 게 없고요. 다만 요 라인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떨어진다 하더라도 7180원은 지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좀 움직임이 좀 지루할 수도 있는데요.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우림기계 좋았고요. 에스에이엠티도 오늘 좋았습니다. 메가엠디도 이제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대창솔루션도 문제될 게 없고요. 인터지스도 자리 잘 지켜주고 있습니다. TYM도 20일선은 살짝 깼죠. 어제도 깼고, 그렇지만 33일선 요 라인을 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요 라인 그리고 아래 1840원 요 라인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정보인증 네, 나쁘지 않았고요. 가온전선은 오늘 좀 빠졌지만 지금 자리 나빠 보이진 않고요. 오히려 매수의 기회로 삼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한국종합기술 괜찮았고요. 이화공영은 좀 빠졌습니다. 이제 내일 봐야겠죠. 요 라인 그리고 8100원을 지지해 주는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이 자리는 다시 갈 가능성이 높지만 역시 내일 흐름 보면서 대응해야 될 것 같고요. SNT홀딩스 내일 좀 봐야 되겠죠. 일진파워도 네, 나쁘지 않은 흐름입니다. 다만 11,500원 요 라인 보겠습니다. 도화엔지니어링 나쁘지 않았고요. 신원종합개발은 좀 빠졌지만 계속 요 라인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한글과 컴퓨터도 문제될 게 없고요. 화신정공도 마찬가지, 고려시멘트도요. 조광페인트도, 파이오링크가 오늘 좀 시세를 줬습니다. 거래량 좀 동반하면서 7.35%까지 갔다가 6.39%로 마감이 됐고요. 노바렉스도 좋습니다. 서린바이오는 좀 반등해주는 모습인데요. 21선을 지지하는지 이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지지를 한다라고 하면 매수의 관점으로 봐도 되겠죠. 황금에스티 문제 없고요. 한국가구는 좀 빠졌지만 요 라인 잘 지켜주고 있고요. 내일의 흐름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한라 IMS도 잘 지켜주고 있고 인상가도 오늘 좀 잘 지켜주는 모습입니다. 어제 제가 영상을 찍고 댓글에 괜찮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댓글에 이렇게 떨어지는데 괜찮냐 뭐 이런 식으로 댓글 다신 분이 있는데요. 각자의 기준에 따라서 보는 시각은 달라지겠죠. 내가 매수가를 여기서 잡았다 그러면 힘들죠, 당연히. 그렇지만 내가 여기에서 매수가를 잡았다 라고 하면 분할 매수 관점으로 가시면 되는 거고요. 요 라인에서 잡았다 그러면 역시 문제가 될 것은 없죠. 꼭대기에서 잡고 아 이거 너무 떨어진다 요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고요. 제가 그 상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저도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지금의 자리는 충분히 신규로 매수하기 좋은 매수 타점이다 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현대 비엔치스틸 좋았습니다. KSP도 자리 만들어주고 있고요. 벽산은 오늘 음봉으로 마감이 됐지만 21선 지지 여부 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한일사료는 좀 빠졌습니다. 심팩도 오늘 한번 시세를 주고 왔습니다. 9.26%까지 가는 모습이었고요. 요 위에 저항대를 맞고 좀 떨어지는 모습이고요. SBS 컨텐츠 허브도 좋았습니다. 아주 IB투자 문제없고요. PJ메탈 좋았습니다. 요 자리 나쁘지 않았죠?
코리아 에셋투자증권은 오늘 음봉이지만 내일의 모습이 좀 중요하겠죠. 요 라인 좀 지지해줘야 될 것 같고요. 빠진다고 하면 저는 요 라인까지는 여지를 두고 대응을 해볼 것 같습니다. YOM 좀 빠졌지만 문제될 게 없고요. 오르비텍 좋았습니다. 대유에이텍도 좋았고요. 이렌시스도 좋았습니다. SJM 요 라인 좀 봐야겠죠. 요 라인 지지해준다면 충분히 위로 갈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한국주강 좋았습니다. 오늘 드디어 요 라인에 올라서는 모습 보여줬는데요. 참 오랫동안 박스권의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차분하게 기다렸다면 이제 시작입니다. KD캠 나쁘지 않았고요. 우리조명도 괜찮고요. 시공테크도 괜찮고요. 알로이스가 좀 빠졌습니다. 계속 좀 주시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저는 기회가 온다면 충분히 매수를 하고 싶은 종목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저는 일단 여기까지 열어보고 한번 대응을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관망을 해보겠습니다. 한국맥나이티 문제 없고요. 아이스크림에도 오늘 좀 좋았습니다. 반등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한국큐빅은 좀 빠졌지만 문제될 게 없고, 태경산업은 올라와줬습니다. 애니플러스도 오늘 빠졌지만 크게 문제될 게 없고요. 제이씨현 시스템이 오늘 좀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내일 그리고 다음 주의 모습이 더 궁금한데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코퍼스 코리아도 오늘 캔들러는 양봉이었지만 가격적으로 음봉의 모습 보여줬고요. 그렇지만 거래량이 미세하게 나왔기 때문에 저는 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켜보겠습니다. PSK홀딩스, 네, 이제 내일이 좀 중요할 것 같죠? 요 라인 지켜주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코바이오메드는 오늘도 빠졌지만 21선 지지해주는 모습 보여줬고요. 거래량 미미하게 나왔습니다. 저는 요 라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라인을 지지해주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관심 종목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